자, 정윤이도 무릎으로 가. 무릎으로. 다리를 많이 접어줘서. 좀 들어주고. 들고 1초 정도 버텨봐. 들고 1초 정도 버텨. 그렇지. 등 펴주고, 등 펴주고. 정윤이도 안 걸리게 해봐, 안 걸리게. 발 좀 더 넣어라. 재영아, 등 펴주고. 허들 걸려도 괜찮으니까 등을 가슴을 좀 펴봐. 폈어요. 강하게 떠, 강하게. 정윤이도 팔을 확 빼봐봐. 그렇지. 1cm라도 더 뜰 수 있도록 해봐. 더. 재영아, 발 대자마자 바로 점프할 수 있도록 해봐. 규민이도 발 대자마자, 그렇지. 그렇지. 발 대자마자 바로 떠봐봐. 정윤아, 1cm라도 더 뜰 수 있도록 만들어봐. 발 대자마자, 발이 착지하자마자. 그렇지. 재영이도 좋다. 그렇지. 그렇지.
골반도 펴고. 그렇지, 펴고. 팔, 손도 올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팔꿈치 더 빼줘봐봐, 왼팔. 재영이. 재영아, 왼팔 빼봐. 그렇지, 그래, 빼. 손도 빼주고. 종윤아, 다리를 조금만 더 접어줘봐. 등 펴주고, 등 펴주고. 재영이 등 죽는다. 무릎 올릴 때마다 등이 죽는다. 그렇지. 손 빼주고. 왼손을 자꾸 신경 써봐. 다리 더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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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예. 팔도 같이. 무릎 다리 더 접어줘 봐봐, 태영이. 똑같다, 이거. 아까 한 거하고 같잖아, 재영아. 옳지. 규민이 괜찮아. 팔 신경 써봐, 팔. 아, 또 똑같아졌다. 몸 쓰지 말고, 태영이. 옳지. 종윤아, 맞다, 맞다, 맞다. 옳지. 집중해라, 집중해라. 또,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발로 간다, 발로. 무릎으로. 예. 종윤아, 그냥 원래 맨 처음에 했던 그대로. 맨 처음에 했던 그대로. 두 대 하나. 어. 팔도 같이. 왼팔 신경 써봐, 왼팔. 재영이, 그 다음에 종윤이 왼팔을 자꾸 빼봐. 팔꿈치를 빼봐. 다리를 더 접고. 재영아, 다 다리 더 접어줘봐. 자, 태영이도 팔책이 신경 쓰고. 팔 빼고, 팔 빼고. 종윤이도 팔꿈치 빼줘봐. 더. 왼팔 빼봐, 왼팔. 왼팔이 안 빠져. 효민아, 효민아, 가슴 자꾸 펴. 다리 더 접어줘봐.
팔, 왼팔도 빼고, 왼팔 빼고 올리고. 왼쪽을 잘 올려봐. 오른팔은 잘 올라와. 다리를 더 접어줘봐, 종윤아. 팔 빼주고, 팔꿈치 빼줘봐봐. 팔도 같이. 희민아, 발로 자꾸 올라간다. 무릎으로. 다리를 접어가지고 허들 넘어가도 괜찮으니까 다리를 많이 접어줄 수 있도록 해봐. 팔, 팔, 팔. 팔치기. 자, 종윤이도 출발. 아니, 그쪽에서 하면 되잖아. 반대발도 할 수 하니까. 해봐봐. 자, 시작. 같이 해, 같이 해. 팔도 같이, 팔치기 같이. 또 가고. 돌려봐봐. 돌려, 돌려. 안쪽으로 돌리고. 다리를 펴서 해봐. 펴서. 펴서, 펴서, 펴서. 왼팔은 뭐 하고 있노? 기부스 하고 있다, 지금 왼팔. 왼팔 지금 이러고 있다. 남이함이 탑을 하고 있다, 지금. 이러고 있다. 다리 펴, 다리 펴. 자, 가슴도 펴고, 가슴도 펴고, 가슴도 펴고. 팔치기, 같이. 왼팔도 같이 신경 써봐. 자, 더. 팔, 오른팔은 또 뭐하노? 오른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렇게. 자, 탱이도 같이. 다리를 펴, 다리 펴. 잘하고만은 또 겁을 내고 그러노, 종윤아. 자, 바로 연결해, 연결, 연결. 자, 계속 가.
자, 시작. 더 가고. 아이고, 왼손은 지금 나미아미탑을 좀 불교, 종교 의식하고 있는데 팔 흔들으라니까. 자, 스톱, 스톱. 팔을 자꾸 흔들어. 좀 가만히 <laughs> 이래 있다니까. 아까는 요래 있더만은 지금 요래 하고 있어. 팔찌 자꾸 흔들어봐. 자, 시작. 다리 펴고, 다리 펴고, 다리 펴고. 자, 시작. 그렇지. 팔치기, 팔치기, 팔꿈치 빼고. 옳지. 어우, 좋아. 힘이나 오늘 좀 달라 보인다. 잘한다. 칭찬 안 할게, 이 새끼야. 빨리 가, 빨리 가. 칭찬하면 안 돼. 자, 가. 그렇지. 종윤아, 뭐하노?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발 안 내려가게, 발이 안 내려가게. 발 대이면 안 돼. 발 대이면 안 돼. 아이고, 재영이 다 됐네. 아이, 근력 완전히 다 떨어질 뻔네. 어? 자, 시작. 니 그러니까 발이 걸리는 거라. 그래. 걸릴 것 같다, 느낌에. 집중해봐. 자, 시작. 그렇지. 왼발로 밀고 가고, 왼발로 밀고 가고, 허들은 자꾸 안 넘어가잖아. 그렇지. 종류이 좋아. 발만 안 대면 좋겠어. 무릎 더 펴주고, 태영이. 더, 더, 더. 허들 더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더 괜찮아진다, 종윤아. 안쪽으로 더 들어와봐. 더 들어와서 해봐. 자, 시작. 더 올려주고. 아이고, 재영아. 이 뭐, 못 본 사이에 좀 많이 바뀌었구나. 더 밀고, 더 밀고, 더 밀고. 오른팔, 왼팔은 아무것도 안 한다.
찰라고만 하지 말고. 올려주고. 더 올려주라. 그러다 보니까 허들 낮은 데서 부딪혔구만. 높은 데는 긴장해가지고 안 부딪히고, 낮으니까 이제 만만했는가 봐. 더 앞으로 가. 계속 앞으로 가. 제 무릎 가슴 높이만큼 올려봐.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자, 출발. 옳지. 팔 돌려. 팔 돌려. 점프는 많이 되는데 탄력으로 점프가 되는 게 아니고 근력으로 점프가 되는 것 같아. 탄력으로. 옳지. 옳지. 팔 이용해. 팔 끌어올려. 옳지. 안 걸린다. 안 걸리게. 내 대 안 걸리게. 한번 해봐. 넘어가 봐. 더 올려주고. 조금 더 탄력이 있어야 될 것 같아. 탄력이. 딱 허들 높이만큼만 올라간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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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팔을 더 끌어올리면 더 좋았겠다.
예.
발 바로, 발 바로. 옳지. 팔 이용해. 더 이용해봐. 안 걸리게. 아, 괜찮아. 괜찮았어. 더. 안 걸리게.